24년 5월 3일 개띠. 자존심을 버리고 상대방의 의견을 받아들여야 한다. 당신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자신을 이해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고 상대방을 이해해야 한다. 노력 없이 이루어지는 않으니 오늘 하루 정성껏 인간의 본분에 충실하는 것이 이롭겠다. 46년생. 느지막이 횡재수가 있을 수 있다. 욕심 부리지 않음이 오히려 얻을 수 있는 재수다. 58년생. 부부 사이에도 관계를 회복하는데 몸과 마음을 다하여야 한다. 70년생. 만사가 시원시원하게 해결될 하루다. 덕분에 기부도 하게 된다. 줄 땐 줘야 들어올 때 들어온다. 82년생. 최대의 수익이 발생할 수 있다. 노후를 생각하면 알뜰살뜰 모아야 할 것이다. 94년생. 연애란 두 사람의 사랑의 커뮤니케이션이다. 일방의 연애는 성립될 수가 없다.